자, 안녕하세요. 달큼쮸스의 주한입니다. 자, 오늘 게임은 타워 디펜스 시뮬레이터라고 좀비 막는 게임인데요. 제가 엄청 많이 해서 지금 이거 보세요, 옆에. 예, 밑에 보시라고요. 엄청 많이 해서 엄청 셉니다. 근데도 이게 되게 오래 걸리는 게임이고 되게 어려워요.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한번 해보세요. 근데 재밌긴 해요. 오, 아, 맨 왼쪽에 있는 게 어려운 것 같거든요. 저는 어려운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laughs> 무효. 아, 이렇게 업그레이드. 자, 이러면 애들 오면서 다 죽을 거예요. 우리 이 쫄병들. 오, 잘 잡는다. 생각보다 되게 잘 잡는데? 네, 생각보다 되게 잘 잡네요. 오, 더 넓어졌어, 사거리가. 10인데 14. 괜찮은데? 타당, 타당. 되게 세다, 애들이 근데 생각보다. 애들이 생각보다 되게 셉니다. 탕. 아니, 뭐야, 이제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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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이러면 끝이네? 오, 오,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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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큰일 날 뻔. 이렇게 하면은 사거리가 더 안 넓어지잖아. 뭐야. 아, 괜히 했어. 오. 애들이 근데 생각보다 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예? 이거 보세요, 이거. 이 늠름한 친구, 예? 든든하잖아요. <laughs> 전혀 안 든든하긴 해요. 왜냐면 이 친구만 있으면은. 젠장. 아. 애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아니, 뭐야, 얘네 체력, 그 4, 어? 4, 어? 오, 망했네? 어? 어떡하지? 안 그래도 이거 뒤에 요거 필요했어요. 조금 막을 병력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겠죠?
오! 아니, 왜, 애들 왜 이렇게 세? 이런. 자, 드디어 미니건너. 그렇지. 오! 와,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이거지! 쭉쭉 줄어, 쭉쭉 줄어. 와! 쭉쭉 줄어! 오! 오! 쭉쭉 줄어. 쟤 다 잡았나? 안 잡았네? 한 마리 더 설치해야지. 됐다. 이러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오케이. 충분히 잡아. 충분히 잡아. 14래. 남은 체력이 14. 오케이, 충분히 잡아. <laughs> 아니. 아, 얘 때리는 거, 뭐야. 여기, 와, 쭉쭉 달아. 우와! 나 쭉쭉 단다. 쭉쭉 달아, 쭉쭉. 근데 사거리는 얘는, 늘긴 하네, 16. 얘보다 더 넓네? 뭐야. 0.12? 0.12? 거의 0.1초네요. 이제 연사력이? 그 다음에 0.1초 되네. 아니, 뭐야, 왜 1633원밖에 안 하지? 많이 안 잡아서 그런가? 데미지 계속 늘고 있는데? 290, 852. 뭐야, 얘가 892예요. 얘가 처음 한 얘가. 근데, 아니, 순식간에 따라잡고 있잖아. 아니, 그 다음에는, 우와, 18. 와, 그 다음에 10대. 우와, 오? 대박. 아니, 뭐야. 근데 너무 비싸다. 이거 한 마리 더 설치해야지. 오, 잡는다, 잡는다, 잡는다. 때려잡아. 그럼 왜 점프를 하냐, 얘네들은? 왜 얘네들은 점프를 할까요? 와. 됐다. 오, 계속해서 잡고 있습니다. 네. 렉이 왜 이렇게 많이 걸리지, 이거? 이거 렉이 왜 이렇게 많이 걸릴까요? 네. 자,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얘네 뭐야? 아니, 체력이 60이야? 이거 말이 돼? 근데 60원 줘. 괜찮은데? 아니, 뭐야. 돈도 많이 주고 체력도 많이 주는. 체력도 많이 주는 게 아니잖아, 이거. 아니, 자, 일단 얘를 업글. 왕. 어느새? 얘랑 얘랑 똑같아졌다. 너는 이제 팔게. 미안하다. 오, 잡는 거 봐요. 아니, 노멀 보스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니, 이거. 하지만 한 마리 더 설치하면 그만이야. 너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돈 많이 준다. <laughs> 돈 생각보다 많이 주네요. 보스? 아니, 뭐야, 벌써 보스야? 아니, 뭐야, 너무 약하잖아. 아니, 뭐, 잠깐만. 아직 끝난 시간이 아니야, 이거. 6분밖에 안 했는데? 아니, 아직 끝난 시간이 아닙니다. 뭐, 뭐야. 순식간에 방금 뭐였지? 순식간에 쓱 하고 들어갔는데? 이제 근데 빨리 잡는다, 생각보다. 오. 뭐야, 얘. 450? 근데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이러면 안 되세요, 손님. 아니, 들어오지도 않아, 무슨. 됐다, 됐다. 얘도, 어? 5천, 그냥 한 마리, 만렙 올려볼까? 3천이야, 벌써? <laughs> 얘가 더 뒤에 있어서 그런 건가? 너무 체력이 왜. 아니, 얘들아. 조금 천천히 잡아봐, 얘들아. 아니, 왜 이렇게 빨리 잡니? 근데, 오히려 좋아. 1388? 1700. 와. 내가 좀 더 뒤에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우리 자, 미니건어 군단이 지금 이렇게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야, 보스다. 얘네를 대체 어떻게 잡는 걸까? 피가 조금 빨리 들어오는가? <laughs> 그렇지. 맞네. 우와. 연사력이 0.1로 똑같은데 데미지가 엄청 세졌어. 야, 10이야, 데미지가. 이제 얘, 우와. 1.6초 지나면 끝나네? 근데 다 같이 때리니까. 다구리 때리잖아. 다구리 날리면 대체 얼마만에 끝나는 거지? 야.
오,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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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진짜 안 돼, 이거. 안 돼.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어, 희망이 보이지 않아. 아니야, 희망 보여. 보인다고 쳐. 아, 내가 뭘 누른 거야? 아니! <laughs> 안 돼. 오, 뭐야, 그래도 다 때려잡긴 했네. 이거 어떻게 한 거지? 아니, 히드나, 너 좀 그만 나와. 이제 한 마리라도 벅차다, 이제. 그리고 그 큰 놈은 왜 나오는 거지? 왜 되게 빨리 때린다? 이게 뭐야. 아니, 뭐야, 점프하는 놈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대체? 어, 됐다. 와. 이야, 저거 몸빵 저거 진짜. 아니. 근데 되게 생각보다 느리네? 어, 잡았어, 벌써. 아니, 뭐야. 아니, 애들아. 너네 왜 자꾸 복사가 되는 거니? 복사 좀 그만해. 왜 자꾸 복사가 되는 거야? 오케이. 와, 미니건너 짱세. 아, 잠깐, 보스야? 25웨이드에서 보스가 나온다고? 말도 안 돼. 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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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뭐 하는 거야? 똑바로 안 봐? 얘네들. 응? 어, 왜 6633밖에 안 돼? 아니, 내가 피땀을 들여 키운 놈들인데요? 저밖에 안 되는 게 말이 돼? 아, 그래. 생각보다 사정거리가 다 길다. 오. 오. 아니, 거의 막바지에 다다랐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얘들아? 어, 잡았다. 아니, 5천? 아니, 그걸 사가지고 뭔 쓸모가 있어? 아니, 아니, 뭐야, 더 있어? 아, 이긴, 깜짝 놀랐네. 아, 이겼네요. 그래도 이겼다. 예. 예. <laughs> 자, 이렇게. 진짜 어이없는 마무리다, 이거. 자, 그러면은 이렇게 영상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오! 안녕!